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도 이모 우스커정아예요. 저는 지금요 너무 시끄럽죠? 여기 동문 야시장이에요. <laughs> 예, 저는 지금 탐나는 흑돼지 앞에 있거든요. 오! 여러분, 제주도에 오면 야시장 한번 오셔야죠. 여기 흑돼지 진짜 맛있대요. 바베큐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지금 여기서 이거를 가지고 제가 포장을 했거든요. 포장해서 먹어볼게요 오늘은. 여러분, 여기 너무 일단은 <laughs> 핫해요, 핫해. 장난 아니죠? 와, 장난 아니네요 여러분. 어? 그 제주도에 오시면 야시장 한번 구경 오세요. 그리고 이십 번 탐나는 흑돼지로 꼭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안녕. 어, 사장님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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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게 저희가 흑돼지를 생고기를 직접 가져와서 저희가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구워서 저희가 이제 야채랑 버섯이랑 넣어가지고 볶는데 맛은 이렇게 바베큐 맛 하나고요.
네네네. 생고기를 직접 가져오셔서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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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애기들 먹기 좋게.
예, 예. 아, 애기들 먹기 좋게. 예.
그리고 여기 매콤한 맛에서 어른들 먹기 좋게 해서 이렇게 반반 맛을 발라가고요.
예, 예, 예. 아, 그리고, 아, 그렇게 아이들과 그 어른들 다 모두 먹을 수 있네요.
네, 그렇게 먹기도 좋고 이렇게 해서 반반도 있고 아니면 이게 파, 그 하나씩 하나씩 단품도 이렇게 판매를 하거든요.
오, 예, 예, 예. 예, 예. 아, 저한테는 이게 딱이네요. 왜냐면 저 가면은, 네네네.
네, 어른들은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 반반은 많이 사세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또 제가 가가지고 먹는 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아, 예, 예, 그래, 편하게 드셔도 돼요.
예, 여기가, 여기가 동문 야시장 이십 번이죠?
네, 이십 번입니다.
아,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